새로 들어온 스폰 있거든요. 그거 영상 좀 찍어야 돼서 유튜브에 올릴 거 영상도 하나만 찍을게요. 녹화하고. 예. 일단 어떤 스폰이냐면은 이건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스폰이에요. 꿀 스폰입니다. 자, 브금 하나 깔고 오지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브금은 좀 약간, 예, 일상적인 브금. 일상적인 브금 어딨지? 말고요. 아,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자막 내리고, 오케이. 이번에 새로 들어온 스폰인데, 예, 여기 이거 뭐라 했죠? G2A? 여긴데 어떤 사이트냐면은 간단하게 대리구매라고 보시면 돼요. 대리구매 제가 해드렸는데 요 공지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어떤 대리구매고 스팀보다 무려 30%나 40% 저렴해요. 엄청 싸고, 일단 스팀에서 사면은 호갱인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나 저렴하냐면 일단은 간단합니다. 사는 방법은 동일해요. 사이트 들어오신 다음에, 잠깐만요, 이거 크롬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여기 쓰시는 분들 쓰는 사람은 쓰더라고요. 여기 개꿀입니다. 여기 G2A. 그러니까 쓰는 사람은 쓰고 못 쓰는 사람은 그냥 스팀에서 사는, 그러니까 대리결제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일단 메인 사이트에 들어오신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게임을 일단 구매하면 됩니다. 구매 방법은 스팀이랑 똑같아요. 예, 먼저 위 그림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에 메인 화면으로 이동되는데 굉장히 영어가 많고 외국스러워 보이는 사이트라 혼동이 되실 텐데 네이버 검색하듯이 게임 검색을 하면 됩니다. 예, 저는 아이작 BJ이기 때문에 아이작을 검색하겠습니다. 검색? 보면은 나오죠. 리버스 11,000원입니다. 여러분들 11,000원이고 이거는 9,500원. 이 뭔 말이냐면 스팀에서 여러분들 아이작 18,000원이에요. 지금 환율로 7,000원이나 쌉니다. 거의 그냥, 예, 스팀에서 사면 진짜 호갱이에요. 무려 7,000원이나 쌉니다. 엄청나게 큰 차이고 다른 게임도 다 싸요. 아이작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예, 저는 제가 살면서 가장 싫어하는 게임을 검색했습니다. 참고로 스팀에서 아이작은 현 환율로 18,000원입니다. 맨 위에 바로 보이는 것만 11,000원이고 그 아래는 9,000원대도 있습니다. 해당 BJ 리액션과 차원이 다른 해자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검색하시고 그냥 누르시면 돼요. 스팀이랑 다를 거 없습니다. 예, 영어 존나 많다고 어리둥절하지 마시고. 아, 왜 안 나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근데 구매하기 전에 중요할 게 요 오른쪽에 G2A 실드 요거, 예, 요게 1,300원인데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이제 구매를 했는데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해결해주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폰 사실 때 핸드폰 보험도 있잖아요. 그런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얘가 제 공지에도 썼는데 이거는 게임 및 실행에 문제가 생기면 우선적으로 먼저 해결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를 꼭 사지 않아도 해결을 안 해주진 않아요. 예. 이거 실드 안 하면 사기 먹어도 해결을 안 해줍니다. 근데 왜 사기 먹냐면 이게 요 G2A 사이트에서 완전히 다 파는 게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이 대리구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서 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옥션이나 이제 옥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트에서 파는 게 아니라 다 이제 파는 기업이 따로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쵸. 가끔 가다가 키 중복된 것도 나올 수 있고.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사는 걸, 예, 권장해드려요. 싸다고 일단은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스팀 같은 경우에는 단점하고 장점을 딱 말해줄게. 스팀의 장점. 일단은 일처리 문제가 안 생기죠, 스팀은. 예, 게임을 사면은, 그쵸, 오픈마켓 같은 건데 스팀은 사면 솔직히 문제가 안 생겨요. 예, 바로 이제 직으로 사서 그런가? 문제가 안 생기는데 단점은 지랄나게 비싸요. 예, 스팀은 안정성이 있죠. 지랄나게 비싼데 여기는 엄청 쌉니다. 예, 대신 좀 약간 뭐 많이 생기진 않아요. 그렇다고. 예, 문제가 많이 생기는 편이 아닙니다. 정말 재수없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생기는 거는 요 쉴드를 사면은 바로 해결을 해줍니다. 예, 이거는 그냥 선택이에요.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도 1,200원입니다. 스팀보다 5,000원 쌉니다. 이거는 본인 선택이에요. 싸도 근데 스팀보다 쌉니다. 쉴드 필수예요. 네, 웬만하면. 제가 근데 즉시구매를 웬만하면 많이 사는 거 사는 게 낫죠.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즉시구매 누르시고 그냥, 예, 평소처럼 거래하시면 됩니다. 스팀이랑 똑같이 뭐 문상이나 계좌이체 그딴 거 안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가 할인 코드인데 이제 여기다가 헌영이 할인 코드 OHY, 헌영이의, 예, 이니셜 요걸 이제 입력해주면은 무려 정말 저렴한지는 모르겠지만 3%나 절약이 됩니다. 3%. 이 아이작이 지금 12,000원짜리라 이거 제외하고예요. 게임값 3%가 할인이 되는데 이제 뭐 비싼 거만 5만원짜리 살 때, 예, 그때는 이제 3%가 엄청 크게 느껴질 수 있겠죠. 이 3%입니다. OHY 헌영이 할인코드 입력하면은 3%가, 예, 할인이 됩니다. 굉장히 큽니다. 3%. 이건 본인 생각하기에 따라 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거래에 사용되는 이메일이라 본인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go to payment 바로 이동합시다. 할인율 10 상타치고요. 그다음 여기선 이제 본인이 거래하실 걸로 구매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페이팔 충이기 때문에 페이팔로 많이 씁니다. 스팀이나 요거나 어쨌든 계좌이체나 문상 안 되는 건 똑같기 때문에 어쨌든 스팀 게임 사실 때 귀찮더라도 가격 차이 한번 여기서 알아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귀찮죠? 근데 이런 데서 사면 스팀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이 있고 빠르게 빠르게 해결되지만 만약에 이제 여기서 한번 검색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뭐 귀찮으신 분들은 스팀에서 사시고 검색해봤는데 가격 차가 이거는 너무 쩐다. 뭐 만원이 날 수도 있어요. 지금 아이작 13,000원짜리만 봐도, 예, 한번 다른 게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뭐 GTA2 같은 거. 다른 거 검색을 안 해봤는데 GTA 5, 2가 아니지. 4만, 이거 어디 거냐 이거? 어디 겁니까 이거? 다 같은 거냐 이거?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이것도 같은 거냐? 저도 여기 스폰 받은 지 이틀째라. GTA2, GTA5가 스팀에서 얼마입니까?
어쨌든 엄청 쌉니다. 이거지. 59.9달러? 이거 얼마야 이거? 7만원? 와우. 지금 여기서 가장 비싸 보이는 61,000원만 해도 벌써 9,000원이 싸요. 예. 근데 아마 이런 것도 될 거예요, 이거. 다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일단 차이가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 귀찮더라도 여기서 한번 검색은 해보시고 구매를 하는 거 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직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거래하신 다음에 헌웅이한테 카톡 주시면 헌웅이가 카톡 2줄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대리구매 제가 아직 해드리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급식충이다, 나는 이거 결제할 수단이 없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아이작을 11,000원에 산 다음에 시청자분한테 18,000원을 받고 7,000원에 차익으로 꿀을 챙기는 거죠. 마치 이제 PC방에서 손님이 라면을 살 때 PC방 라면이 아니라 이제 마트 같은 데에서 라면 사놓고 자기가 사온 라면을 팔면은 꿀을 챙기는 범죄인가 이건? 예. <laughs> 예, 일단 퀵뷰 2주를 드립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고요. 예. 대리구매는 앞으로 여기서 응 안 사? 스발론 보소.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검색이라도 해보세요. 차익이 많이 나면은 솔직히 좀 귀찮더라도 차익 9,000원이면은 9,000원으로 뭐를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9,000원으로 할 수 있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대표적으로 일단 헌웅이한테 별을 80개 정도 쏠 수가 있죠. 이것만 해도 여기서 이미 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 반박불가 리얼 팩트, 개팩트. 예, 이거 레알 팩트죠. 예, 아시겠죠? <laughs> 여기서 싸게 구매하시고 남는 돈으로 헌웅이한테 별 쓰면은, 예. <laughs> 이거 쿠폰도 쓰면은 나한테 쿠폰 수익도 들어오고 별도 들어오고 그 다음 여기서 또 기본 페이도 들어오고. <laughs> 저 나중에 난 이렇게 돈 엄청 많이 번 다음에, 예? 제 꿈이 뭔지 알아요? 돈 이렇게 오지게 번 다음에 던파에 현질할 거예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결국 여러분들의 지갑에 있는 돈은 헌웅이한테 주면은 <laughs> 별로 들어오는, 예, 장난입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거. 아, 근데 좀 약간 초반에 설명을 어버버버버 했어. 다른 거 되게 스폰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 차라리 그냥 대리구매로 해서 챙겨. 대리구매로 해주면은 내가 11,000원을 받아야지. 수수료 안 받는다고 했으니까 13,000원 받고 제가 대리구매를 해드려야죠. 예. 근데 차라리 스팀에서 받고 스팀에서 할 거예요, 대리구매는. 왜냐면 또 만약에 혹시나 또 문제 생기면은 귀찮아져요. 제가 귀찮은 거 진짜 싫어하기 때문에, 예, 대리구매 같은 경우는 스팀에서 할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 녹화 끄겠습니다. 빠농.